자, 실전 오, Part 칠의 단일 지문 다섯 번째 수업하겠습니다. 자, 웹사이트, 웹사이트다. 폰드리스라는 회사의 웹사이트인데 이 폰드리스는 Because your opinion matters. 당신의 의견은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모토를 두고 있지. 자, 여기서 matter인 중요하다. 그러면 사람들의 의견을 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 회사이라는 회사라는 거를 좀 짐작해 볼 수 있겠고, 자, 웹페이지 보니까는 홈 있고요. 그 다음에 subject guide, latest poll, contact us 이렇게 되어 있지. Latest 하면은 최신의 poll 조사. 자, the Ponderas Corporation has been conducting public opinion polls on current issues for more than three decades. 자, 폰드레스 그 회사는 has been conducting 뭐 해오고 있습니다. 실시해 오고 있습니다. 뭐를? 여론조사를, 여론조사 투표를 하고 있는 거야. Poll은 투표, 조사 또는 투표. 투표를 실시하고 있는데 뭐에 관한? Current issue, 최신의 그 문제에 관한 여론조사를 실시해 오고 있다. 얼마 이상? three decades니까 삼십 년 이상 됐죠? All our polls are based on telephone interviews with adults eighteen years of age or older who live in specific polling areas. 자, 우리의 모든 투표는 기반을 두고 있다. 뭐에? 전화 인터뷰에 기반을 두고 있고 그리고 성인이어야 돼. 십팔 세 이상의 성인이고요. 그 성인은 그 특별하게 그 투표가 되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십팔 세 이상의 성인을 대상으로 전화로 인터뷰를 하고 있다. 됐지? 자, to ensure that every adult living within a polling area has an equal chance of being contacted. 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성인들, 살고 있는 모든 성인들, 어디에 그 투표가 실시되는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성인들이 가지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동등한 기회, 뭐 할, 우리가 연락할 동등한 기회를 갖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potential interviewees are selected by a computer that randomly generates phone numbers from all working exchanges. 자, 잠재력 있는 잠재력 있는 interviewees, 인터뷰 받는 사람들이 are selected, 뽑힙니다. 뭐에 의해서? 컴퓨터에 의해서. 어떤 컴퓨터? 어, 무작위로 만들어낸 전화번호. 그 working exchanges라는 지금 영업 중인 교환국에서 교환국에서 무작위로 만들어낸 컴퓨터에 의해서 선출됩니다. 사람이 뽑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동등한 기회를 주기 위해서. 됐죠? 자, to find out what people think about what is happening in the world these days. 자, 어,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어, 요즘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보기, 알아보기 위해서, 알아보려면 visit해라, 방문해라. 어디에? Latest poll page. 어, 요 페이지 가라. 최신의 그 투표 페이지로 가라. 사람들이 요새 무슨 생각을 하고 그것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new polls are published weekly. 자, 새로운 그 투표는 됩니다. 언제? 일주일마다 갱신이 됩니다. 나옵니다. And all polls are stored and accessible online. 자, 모든 투표는 저장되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접근 가능하다. 자, if you prefer to search for polls by subject. 자, 만약에 당신이 찾고 싶다면 그 투표를 주제별로 찾고 싶다면 go to our subject page guide. 어, subject page guide로 가라. 음, 요리로 가라. 됐지? 자, if you would like to reproduce tables, charts, or any other graphs created by Pondres. 자, 만약에 당신이 reproduce 하면 여기서는 복제하다, 복사하다. 또는 복사하다. 자, 복사하고 싶다면 테이블 하면 표지, 표나 차트나 다른 그래프, 폰드레스가 만든 그런 것을 복사하고 싶다면 어디로 가라? Contact Us 페이지로 가서, 여기 있지? Contact Us 페이지로 가서, 요 위에 페이지로 가서 그 다음에 클릭해라. 그 링크 들어가면은 여기 들어가면 링크가 있나 봐. 링크를 클릭해라. Permission Department 승인 부서에서 승인 부서로의 링크로 그 클릭을 해라. 자, permission 하면은 허가 승인이니까 얘는 승인 부서. 됐죠? 그래서 요 그런 거 테이블이나 이런 거 차트나 이런 거 reproduce 복제하려면 온라인에서 가능하고 승인 부서가 승인 부서의 링크로 클릭을 해라. 됐죠? There, you will find an easy to use online form to fill out with details. 자, 거기에서 그 성인, 승인 부서 여기에서 링크에서 너는 찾을 수 있을 것이다. Easy to use online form. 어, 사, 쉽게 사용하는 온라인 양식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고요. 뭐 할, 작성할, 작성할.
형용사적 용법. 무엇을? 세부사항을 작성할 온라인 양식을 찾을 수 있을 것인데 그 세부사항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어떻게 어디에서 당신이 그 정보를 사용할 수 있는지에 관한 세부사항이 있는 그 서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됐죠? 자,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 a response, 응답은, 대답은 is provided within twenty-four hours of submission. 자, 응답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음, 될 것입니다. 제공될 것입니다. 뭐한 제출한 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대, 회신이 갈 것입니다. 답이 갈 것입니다. 됐지? 자, 그럼 봐봐. current, 첫 번째 current의 뜻이 뭔가? current 하면은 최신의라는 말이 있지. 자, 그러면 여기 봐봐. customary 하면 얘는 습관적인. 그 다음에 momentary 하면은 순간적인. 그 다음 contemporary 하면은 얘는 현대의, 동시대의, 음, 최신의 요 말 비슷한 말이 되겠죠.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언급되지 않은 것은 poll participants 하면은 그 투표 참가자들에 대해서 언급되지 않은 것은, 자, 그들은 randomly selected, 무작위로 선출됩니다. 어, 컴퓨터에 의해서 만들어진 전화번호로 무작위로 선출된다 했지. 그 다음 삼 번 봐. They are interviewed over the phone. 전화로 인터뷰를 받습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they are adults, 십팔 세 이상의 그 지역에 거주하는 성인들로 구성되어 있다. 됐지? 그런데 they are interviewed in group. 그룹으로 인터뷰한다. 개별로 인터뷰한다. 이런 말은 없었다. 그치? 그래서 이 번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what is indicated about the Pondris Corporation? 자, Pondris Corporation에 대해서 암시할 수 있는 것은 It updates its website every week. 자, 업데이트합니다. 웹사이트를 매주. 요게 답이네. 어디 있었어? 그 여기 new polls are published weekly. 새로운 업데이트된 그 여론조사는 발행됩니다. 매주 나왔지. 오케이. 일 번 바로 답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독자들은 허가를 받을 수 있는가? 그래프를 복제하기 위해서는 이메일 보내라, 전화해라, 아니면은 종이 문서 그 submit 제출해라. 음, 다 아니었지. 뭐였어? D. Providing information online. 자, info, 온라인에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음, 이쪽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정보를 받아라. 이런 말 나왔지. 요 부분이지. 오케이. 그래서 답은 D. 자, 꼼꼼하게 잘 보고요. 선생님한테 와서 확인 받습니다. 고생했습니다.